와, 여기 정말 <laughs> 조경이 역대급입니다.
아, 심취했어요, 지금.
아니, 무슨 축구장 같아요, 그쵸?
<laughs>
와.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 두 번째 시간으로 네, 41평 내부 타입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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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입구부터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오시면요. 여기 양쪽으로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일단 신발장.
네, 신발장.
네, 신발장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 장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네. 네.
네, 여기는
보시면, 네.
이렇게 우산꽂이가 있는 신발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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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으로는 굉장히 넓은, 깊은 팬트리 나와요.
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캠핑짐 굉장히 많이 놓을 수 있고요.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겠네요.
네. 여기 콘센트가 있어서
네,
그리고 청소기 같은 거 여기서, 예, 충전하면서 쓸 수도 있어요.
예, 청소기, 이거 충전. 그리고 요즘에 또 전기차 같은 거 충전도 하죠.
네, 맞아요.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화장실.
화장실, 샤워부스가 있네요.
이게. 네. 이거 작은 방 오시면요.
네.
예, 지금 작은 방 사이즈 굉장히 크죠?
와,
네. 그리고 여기는 view가 완전 트였어요.
와, 뻥view입니다, 뻥view.
City view. 예.
와,
City view 나오고.
와,
그리고 여기 작은 방에 붙박이 있는 장이거든요.
붙박이.
긴 옷들 걸 수 있고.
역시 41평이라 작은 방도 굉장히 크네요.
네.
저희가 이따가 또 측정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방은 붙박이장 없는 방이에요.
야, 네.
네. 없는 방인데 굉장히 이제 커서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와, 포베이 구조인데, 작은 방들도 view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네. 창이 크니까, 네.
네.
시원하게 잘 보이죠.
네.
네. 이제,
그 다음에 알파룸 한번 보여주세요.
알파룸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알파룸 오시면은 뒤쪽에,
아, 여기는 진짜 view 맛집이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알파룸도 84 타입의 작은 방 정도의 규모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주방 팬트리.
그리고 네, 야, 주방 팬트리도 엄청 넓습니다.
팬트리 공간. 네. 주방하고 이제, 네, 네.
그리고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와,
주방이 굉장히 커요.
블랙 잘 안 나오는데 세련되게 블랙으로 나와서, 네.
네, 블랙홀로.
상판하고 지금 책상, 창 스타일, 네.
와, 설거지 view 모집표. 와.
사각형 모양으로 세련되게 나왔죠.
<laughs> 네. 그리고 이 거의 수전하고 그다음에 사각홀도 굉장히 깊고 넓어요.
네. 네.
그리고 세탁실.
옆에,
역시나 세탁실도 굉장히 넓고 창도 큽니다.
네.
그 다음에 수납 공간, 네, 냉장고장하고.
수납하기 좋은 수납 공간에다가 냉장고장. 네, 반대편에 이제
우와,
거실 한번 볼게요.
거의 그냥 방풍 거실 같은데?
네.
그리고 view를 한번 보세요.
네. 막힌 게 없는 뻥 view죠.
자, 마지막 앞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에도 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네.
여기도 view 다 나와 있어요.
와, 진짜 여기는 view 맛집입니다.
네. 빨래 잘 마를 수 있는 방향이어서, 네.
와, 네, 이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실외기실랑 대피실 같이 되어 있죠.
네,
그리고 파우더 룸하고, 네,
그리고 파우더 같은 경우도 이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 수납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거울 이렇게 열면 이렇게도 돼 있고.
네, 네, 다 수납할 수 있죠.
네.
히든 공간이.
요즘에는 파우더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예, 여기도 보시면, 네, 요 공간 몰랐죠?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그렇죠? 공간이 굉장히.
<laughs> 드레스룸 보세요.
와, 야, 엄청 넓어요. 그렇죠?
네, 네, 굉장히 넓어요.
네, 그리고 창문이 커서 옷장에 뭐 냄새 뭐 배기 그런 부분이 전혀 없네요.
네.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또 안방에 부부 욕실에 이제, 네, 욕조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네, 네, 네.
사이즈를 한번 저희가 측정 한번 해볼게요. 자, 안방 세로까지 정확하게 3.9.
여기서, 네. 3.9. 네.
네. 그리고 가로 길이 한번 재볼게요.
5, 네. 4.2.
4.2.
네.
와, 확실히 넓습니다.
넓죠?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거실 한번 재볼게요.
네.
거실 아트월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네. 4.3.
4.3.
네. 소파 길이 재드릴까요?
네. 소파 길이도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소파 자리 여기 한번 재드릴게요. 4.1.
4.1. 아, 가로 길이. 네.
벽에서부터 아트월까지.
네.
4.8.
4.8.
네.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가 있어요.
와, 4.8.
네.
엄청 넓습니다.
네.
와. 자, 침실 2입니다.
네. 붙박이장 없는 방이에요.
네.
네.
재볼게요.
벽에서 벽까지, 네.
세로 길이, 네, 가로 길이죠.
3.0.
3.0.
네.
그 다음에, 네, 예, 벽까지
창문에서부터 문까지, 문이 있는 벽까지 재볼게요. 3.9.
3.9.
네.
그 다음에 작은 방,
붙박이장 있는 방. 네, 가볼게요. 벽에서 벽까지 길이 3.0.
네, 3.0.
창문에서 붙박이장까지 3.3.
창문에서 붙박이장까지 3.3.
네.
그 다음에 알파룸, 네.
네, 알파룸 가볼까요? 네. 네, 알파룸의 벽에서 창문까지 2.7.
2.7.
벽에서 벽까지
가로 길이 3.0.
3.0.
이게 알파룸이 84 타입의 작은 방과 똑같습니다. 와, 네.
네. 기억력 좋으시네.
그죠?
<laughs> 네, 네.
네. 측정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역시 저희가 41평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평수도 넓고요.
네. 네.
다른 방 같은 경우 넓습니다.
네.
네, 어떠셨나요?
너무 고급스럽고, 네, 확실히 넓으니까 더 개방감도 좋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힐스테이트라는 일본 브랜드가 역시 한몫하는데요.
네.
의 어떤 구조라든가 그 다음에 가구의 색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색깔 보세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고급스럽죠?
네.
네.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